구도. 미술. 그림에서 모양, 색깔, 위치 따위의 짜임새. 사진의 구도를 잘 잡으려면 풍경과 인물의 비율을 잘 맞추어야 해. 구상. 앞으로 이루려는 일에 대하여 그 일의 내용이나 규모, 실현 방법 따위를 어떻게 정할 것인지 이리저리 생각함. 또는 그 생각. 야구 감독은 다음 새 시즌을 구상하여 발표하겠다고 밝혔다. 구축. 체제, 체계 따위의 기초를 닦아 세움. 지수는 글을 잘 쓰기 위해 자신의 글의 구조를 잘 구축해 나가기 시작했다. 국면. 어떤 일이 벌어진 장면이나 형편. 식당의 손님이 급격히 줄어 가게 운영이 어려운 국면에 처했다. 국부적. 전체의 어느 한 부분에만 한정되는 것. 국부적 결함이 시스템 전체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국한. 범위를 일정한 부분에 한정함. 케이팝 가수들의 무대는 한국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중이다. 궁극적. 더할 나위 없는 지경에 도달하는 것. 삶의 궁극적 목적은 행복이다. 귀납. 개별적인 특수한 사실이나 원리로부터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명제 및 법칙을 유도해내는 일. 추리 및 사고방식의 하나로 개연적인 확실성만을 가진다. 과학자들은 귀납 추론을 통해 규칙을 발견했다. 귀속. 재산이나 영토, 권리 따위가 특정 주체에 붙거나 딸림. 발굴된 유물들은 국가에 귀속되었다. 규명. 어떤 사실을 자세히 따져서 바로 밝힘. 더블유에이치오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근간. 사물의 바탕이나 중심이 되는 중요한 것. 말과 글은 인류 문화 발전의 근간이다. 근사하다. 거의 같다. 할인 매장에서 파는 물품들의 가격은 천 원에서 이천 원 사이로 거의 근사하다.
근접. 가까이 접근함. 아쉽게도 그 우주선은 달에 근접하지 못하였다. 기반. 기초가 되는 바탕 또는 사물의 토대. 최근에는 웹툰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와 영화의 제작이 활발히 이뤄지고 있다. 기제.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심리의 작용이나 원리. 그 선수는 관중들의 응원을 통해 경기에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심리적 기제를 갖게 되었다. 내재. 어떤 사물이나 범위의 안에 들어있음 또는 그런 존재. 그 놀이기구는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내재되어 있어 교체되었다. 내포. 어떤 성질이나 뜻 따위를 속에 품음. 그림책을 읽을 때는 그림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도 읽어내야 한다. 논거. 어떤 이론이나 논리, 논설 따위의 근거. 글쓴이가 제시하는 논거를 살펴보자. 논리. 말이나 글에서 사고나 추리 따위를 이치에 맞게 이끌어가는 과정이나 원리. 그의 논리는 설득력이 충분했다. 논쟁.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각각 자기의 주장을 말이나 글로 논하여 다툼. 논쟁을 벌일 때도 상대를 존중하는 표현을 사용해야 한다. 논점. 논의나 논쟁 따위의 중심이 되는 문제점. 사회자는 토론이 논점에서 벗어나면 토론자들에게 주의를 주었다. 논증. 옳고 그름을 이유를 들어 밝힘 또는 그 근거나 이유. 과학자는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통해 이 가설을 증명하여 새로운 이론이 합리적임을 논증하였다. 논지. 논하는 말이나 글의 취지. 글의 제목을 살펴보는 것이 글쓴이의 논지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된다. 논하다. 의견이나 이론을 조리 있게 말하다. 디지털 기기가 교육에 미칠 영향을 논하다. 다층. 여러 층. 우층으로 이루어진 이 건물의 다층 구조를 이해하면 이 건물의 예술적 가치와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
단편적. 전반에 걸치지 않고 한 부분에 국한된 것. 사건에 대한 단편적 사실만으로 그 사람의 말을 믿기는 어렵다. 당위. 마땅히 그렇게 하거나 되어야 하는 것. 인간의 생명을 존중하는 것은 도덕적 당위이다. 대안. 어떤 일에 대처할 방안. 이번 시험에 합격하지 못하면 대안을 찾아야 한다. 도모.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하여 대책과 방법을 세움. 반 친구들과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농구를 했다. 도식. 사물의 구조, 관계, 변화, 상태 따위를 일정한 양식으로 나타낸 그림 또는 그 양식. 회사 조직의 구조를 도식으로 나타내다.